네, 안녕하세요. 요리를 즐기는남자 요즐남태리박입니다. 네, 감자가 앞에 있습니다. 네, 오늘은 교촌치킨의 웨지감자, 교촌치킨의 사이드 메뉴로 팔고 있는 웨지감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로 이 감자를 깨끗이 세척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감자를 깨끗이 세척을 했습니다. 이제 감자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웨지 감자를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우선 감자를 하나 꺼내서 반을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자르시면 반절 자르고 이것을 이렇게 한번 자르시고 8등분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양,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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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르시고 한 번 더 잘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것은 좀 작다 보니까 3등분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모든 감자를 자르시면 됩니다. 자, 감자를 이렇게 모두 반달 모양으로 잘랐습니다. 이제는 이 감자를 물에 담궈 가지고 감자 전분기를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전분기를 빼야 감자가 바삭바삭 맛있는 감자튀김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물에 한 30분 정도 담궈 놓으면 딱 좋습니다. 교촌치킨의 사이드 메뉴로 인기가 많은 웨지 감자 만들기. 자, 반죽을 하겠습니다. 자, 튀김가루 한 컵, 그 다음에 소금 1작은술, 그 다음에 카레가루는 큰 스푼, 소금 큰 스푼으로 3티. 자, 이렇게 해서 톡톡톡톡. 자, 이렇게 자 섞어주시고 여기에 물을 넣어서 반죽을 하겠습니다. 자, 물은 정확하게 몇 미리 정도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애매하고, 제가 이 정도, 이 정도. 아우, 딱 좋은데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이렇게 눈으로 보여지기 힘드니까 한번 살짝 떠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도. 이 정도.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어요? 자, 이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clears throat> 감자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넣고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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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자, 감자를 넣어서 자, 이렇게. 오, 보이시죠? 오, 보이시죠? 이렇게 튀김가루와 카레가루와 소금에 반죽이 잘 스며들도록 하고 이제 기름에 한번 튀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교촌치킨의 사이드 메뉴 인기 많은 웨지 감자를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괜찮아, 상관없어. 저희 그녀가 교촌치킨이라고 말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네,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제가. 자, 이렇게 해서 튀겨주세요. 자, 이렇게 오, 보시면 자, 보이시죠? 보이시죠? 자, 교촌치킨의 웨지 감자가 잘 이렇게 튀겨지고 있습니다. 자, 오, 노릇노릇 대박, 비주얼 대박. 와우, 자, 대박이죠? 오, 자, 조금만 기다리시면 자, 완성이 됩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자, 웨지 감자, 교촌치킨의 웨지 감자가 다 만들어졌습니다. 자, 한번 자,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 대박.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어떻습니까? 자, 비주얼 어때요? 괜찮지요? 와우, 괜찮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살짝 이렇게 이제 꺼내겠습니다. 자, 교촌 치킨의 사이드 메뉴로 인기가 좋은 웨지 감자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비슷합니까? 네, 비슷하죠? 네, 맛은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어떤 거 먼저 먹을까? 자, 이거 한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자, 맛있습니다.
좋은 곡을 알아보고 느껴보고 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영광이었죠.
아주 맛있습니다. 교촌치킨 거 그것보다 훨씬 더 맛있습니다. 교촌치킨 거보다 훨씬 더 맛있고요. 맛도 적당합니다. 교촌치킨은 가끔 먹을 때 좀 짠맛이 좀 많이 있었는데 아주 적당합니다. 심심하지도 않고 딱 맞는 간입니다. 어우, 진짜 맛있네요. 어우, 다시 한번. 아우, 웨지감자가 맥주가 땡겨가지고 맥주를 한잔 해야겠어요. 자, 미리 준비했습니다. 짜잔, 짜잔. 자, 맥주. 네, 맥주 한 모금 먹고 한번 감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아주 맛있습니다.
세상에 작은 가능성이 어딨어?
맛있네요.
누군가의 2cm는 신선한 아침을 안겨주었고 또 누군가의 2cm는 용기와 희망을 주는
여기다가 팁이 있지만 파마산 치즈가루를 살짝 올려서 먹으면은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작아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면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고.
그럴 것 같아요. 지금까지 요리를 즐기는 남자 요즐남 태리박의 쿠킹 트래블이었습니다.
당신의 그 2cm가 무엇을 바꾸게 될지 아무도 모르니까요.
오늘 만든 메뉴는 웨지 감자였고요.
축축해지는 건 어쩔 수 없었다.
다음에 더 맛있고 더 예쁜 그런 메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화 밖에 나갔을 땐. 정점을 찍다.
좋아요, 구독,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